안녕하세요. 당사임 농부입니다. 김장배추를 어, 화학비료도 주지 않고 어, 어떠한 농약도 하지 않고 망을 씌우고 키웠는데요. 너무 햇볕을 못 받아서인지 어, 배추가 너무 연하고 성장 속도가 느리길래 망을 한 십오 일 전에 걷어냈습니다. 그래서 좀 일찍 걷어낸 배추는 확실히 어, 배추가 좀 강하다고 할까요? 진한 녹색을 띠고, 여기 한 일주일 정도 늦게 거둔 이 배추는 아직 연한 녹색을 띱니다. 이렇게 배추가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. 망을 좀 일찍 걷어줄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남들은 지금 김장을 하고 다 난린데 저는 배추도 구월 오일날 심어서 너무 늦게 심기도 했지만 어, 어떠한 화학비료나 이런 걸 안 주니까 성장 속도가 느린 것 같아요. 그냥 그 미생물하고 그 깻묵 발효시켜서 만든 액비만 한 번씩 엽면 시비를 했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속은 잘 차고 있습니다. 십이월 첫 주쯤 김장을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 보름간 크면 그래도 잘 크겠죠? 이렇게 속이 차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망을 걷어내니까 이렇게 벌레가 아우, 그냥 잎을 다 뜯어먹고, 또 엊그저께 비가 며칠 동안 오니까 그 배추 뭐 무름병이라던가 그것들이 와서 난리더만 제 배추도 무름병이 오는지 이렇게 좀 이렇게 시들어진 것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를 가운데를 다 뜯어서 물기가 마르게 이렇게 비닐로를 다 뜯었습니다. 물기가 이렇게 말라서 빨리 수분이 날아가면 배추 뿌리가 좀 더 튼튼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비닐로를 다 찢어서 흙을 마르게 만듭니다. 음, 이런 건 속도 아직 안 차고 이렇게 속이 차가고 있는데요. 비가 이렇게 여러 날 계속 오다 보니까 배추가 이렇게 처지고 또 이렇게 배추가 노란 잎이 져서 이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걸 어차피 못 먹으니까 다 뜯어내고 이 가운데를 이렇게 비닐로를 찢어서 수분을 날아가게 만듭니다. 그러면 무름병이 조금 덜 오지 않을까 싶어서요. 근데 그냥 앞으로 보름간 남았으니까 보름 후에는 속이 좀 어느 정도 차서 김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 그래도 어, 배추 농사 어, 잘 못 지어서 먹을 것도 항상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여유 있게 사백 포기 심었더니 제가 김장할 양은 충분히 나온 것 같아요. 여기서 좋은 걸로 백 포기 정도 뽑아서 어, 이웃 사람들 좀 주고 저 김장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배추잎이 노란 것이 많이 생기는데 왜 그런지 이게 그 무름병 그런 것 같아요. 이 꽁지 여기에가 비가 여러 날 오다 보니까 물기를 오랫동안 머금고 있으니까 아마 그러지 않나 싶어요. 저는 전문가는 아니어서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비닐로 뜯어서 수분을 다 날아가게 만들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앞으로 보름 후면 배추가 잘 커서 김장을 무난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도 배추를 한 번씩 뽑아다가 먹어보면 정말 고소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비록 막 크게는 못 키웠지만 이 정도면 김장하기에 무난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배추 잘 보셨나요? 이렇게 나름 잘 키웠다고 흐뭇합니다. 자, 이렇게 비닐을 다 뜯어줬어요. 수분 날아가라고. 자, 이렇게 노란 잎이 많이 졌어요. 그래도 근데 확실히 망을 늦게 뜯어준 데는 이렇게 배추가 연해요. 좀 열을 먼저 뜯어줬다고 먼저 뜯은 데는 배추가 아주 진한 녹색이 돼서 건강해 보이거든요. 근데 벌레가 뜯어먹어도 속은 나 먹을 것만큼 남았으니까. 자, 이만하면 올해 배추 성공입니다.